그럼 오늘의 첫 번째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피부관리에 고민이 많으시죠? 어떻게 하면 반짝반짝 빛나는 아름답고 건강한 피부가 될 수 있는지 그 꿀팁을 알려주실 이지희 강사님을 만나보시죠.
Is singing, you can hear it everywhere. With the message that we're bringing of a future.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의 아름다운 피부, 건강한 피부를 되찾도록 보이는 것 그 이상의 아름다움을 위한 정보를 드릴 강사 이지입니다. 부쩍 낮아진 온도로 쌀쌀해졌죠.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가 피부는 더욱 건조하게 하고 매일같이 쓰고 있는 마스크가 우리 피부를 더욱 자극하고 있는데요. 마스크 때문에 피부 트러블이 더 나와요. 안 나던 게 났어요 하며 많은 피부 고민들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피부 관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우리의 피부는 보시는 것처럼 표피, 진피, 피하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표피는 외부로부터 신체 내부를 보호해주며 진피는 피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진피는 표피에 영양을 공급해주고 노폐물을 배설합니다. 결국 우리 피부를 건강하게 관리해주려면 진피에 충분한 영양이 공급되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 표피의 관리도 필요하겠지요. 요즘 우리들은 아름다운 피부 관리를 위해 피부에 많은 것들을 바르고 있는데요. 하지만 피부에 무엇을 바르고 있는지는 잘 모르는 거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좋은 것들을 발라 피부가 좋아지기보다는 오히려 피부가 나빠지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 바디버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바디버든은 인체 내에 특정 유해인자 또는 화학물질의 총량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유해인자가 우리 몸을 해치고 있음을 매스컴에서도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우리가 살면서 먹고 바르는 그리고 흡입하고 있는 모든 화학 성분들이 몸에 축적되어 해를 끼치고 있고 이러한 물질들을 모두 통틀어 독소라고 합니다. 우리는 독소로부터 과연 안전할까요? 화학 물질들이 인체에 들어오는 경로는 세 가지 경로가 있는데요. 바로 경구 흡수, 경기도 흡수, 경피 흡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숨을 쉬고 사는 것만으로도 독소로부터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저는 오늘 여러분께 경피 흡수를 통해 우리 몸을 해치고 있는 경피독을 현명하게 대처하면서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러한 경피독은 샴푸, 린스, 화장품 등 일상생활용품에 함유되어 해로운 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와 암이나 각종 질환을 일으키고 있는 무시무시한 독이라고 말합니다. 한 일화로 캐나다의 다큐멘터리에서 실험한 내용 중에 한 가족의 여자아이의 자궁에서 유해물질이 검출되었고 이는 엄마 몸에서도 검출이 되어졌는데요. 그 유해한 물질은 엄마도 아이도 한 번도 사용한 적 없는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사용이 금지된 화학물질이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것은 과연 어디에서 왔을까요? 바로 그 이전부터 대물림되어졌다는 것이겠죠. 무시무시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일상생활에 늘 공존하는 독소들은 체내로 들어와 일부 배출되기도 하고 몸에 축적되기도 하는데요. 호흡하고 입으로 먹음으로써 들어오는 독소들은 90% 체외로 배출시킬 수도 있지만 경피, 즉 피부를 닿음으로써 흡수되는 독소들은 10%밖에 배출되지 않고 90%가 혈관을 통해 장기, 그리고 지방에 축적되어 많은 질병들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이것도 건강한 사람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이조차 건강하지 못하다면 더욱 몸의 배출 능력이 떨어지게 되겠죠. 이렇게 경피독은 인체에 축적되어 생식기, 피부 및 정신질환과 암도 발병시키게 합니다. 특히나 축적되는 비율이 생식기에 42배나 높게 흡수돼서 체내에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요즘 흔한 질병들 또한 경피독의 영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화장품, 욕실용품 등 이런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 암에 걸릴 확률이 흡연으로 암에 걸릴 확률보다 75%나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유방암 조직에서도 99%의 파라벤 화학물질이 검출되어 암 발병의 원인으로 밝혀진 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파라벤의 모든 이름을 알 수 있을까요? 밝혀진 이름조차도 바꾸며 표기하고 있어서 우리는 파라벤으로부터 절대 안전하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도 신경 써서 알아두면 정말 좋겠죠. 그리고 이보다 더 확실한 것은 안전성의 인증을 받은 제품, 그렇게 만들어내는 회사의 제품이라면 분명하게 경피독으로부터 좀 더 안전하게 되실 겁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파라벤 프리면서도 스스로 방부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기술은 공식적으로 미국의 특허를 받았으며 우수하면서도 안전성을 인증받았습니다. 또한 인셀리전스, 세포가 스스로 재생할 수 있는 기술력을 담아놓았습니다. 놀랍고 기대되시죠? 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유사나 헬스사이언스의 바르는 비타민 셀라비브입니다. 셀라비브는 세포를 의미하는 셀과 생기를 의미하는 alive의 합성어로 피부에 생기를 더한다는 의미를 지닌 스킨케어 제품입니다. 안전하고 보다 효과가 빨리 보여줄 유사나만의 제품력을 지닌 셀라비브가 하루아침에 뚝딱 만들어지진 않았겠죠? 네, 꼭 기억하셔야 할 5가지 스토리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 강의를 들으시는 동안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아름다운 피부는 건강한 피부에서 시작한다는 것이 유사나만의 신념입니다. 그러기에 피부 세포에 안전한 영양을 공급하고 동시에 피부 본연의 힘을 되찾아주는 인셀리전스 테크놀로지와 과학적 포뮬러를 통해 최고의 과학자들의 10년간의 연구로 탄생된 최고의 스킨케어 제품입니다. 셀라비브는 각 제품마다 부위별 특징에 맞는 엄선된 식물성 성분을 함유하여 수분과 영양을 제공하고 하늘색 제품은 베이직 케어, 회색 제품은 집중 케어, 그리고 흰색 제품은 미백 케어로 구분되어집니다. 세 번째, 유사나만의 독점 기술력인 인셀리전스 컴플렉스는 피부 진피층의 지질 성분을 포함한 건강한 피부의 필수적인 과정을 활성화하여 피부 본연의 기능을 되찾아 빠르게 개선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네, 네 번째, 유사나의 독자적인 추출 방식, 항산화 에너지를 담은 올리볼 복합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에 강력한 항산화 효과와 겉도는 느낌 없이 피부 깊숙이 영양을 공급하고 지속적인 보습 효과를 유지시켜줍니다. 네, 다섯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까지 강조했던 안전성입니다. 셀라비브는 모든 제품이 파라벤 프리이며 인체 적용 알레르기 테스트를 완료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믿고 써보실까요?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드리는 순서대로 한번 상상하면서 함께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컨디셔닝 메이크업 리무버는 스킨케어의 첫 단계입니다. 진한 메이크업부터 외부에서 닿은 노폐물까지 자극 없이 지울 수 있으며 클렌징 하기 전에 준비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Citric acid 성분이 피부의 각질을 제거해주고요. 모공을 깨끗하게 해주고 자일리톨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피부를 더욱 촉촉하게 수분을 채워줍니다. 저는 이 제품이 물처럼 너무 순한데 그리고 산뜻한 느낌을 주는데 메이크업까지 깨끗하게 지워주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항산화 올리브오일 추출물이 함유된 크리미 폼 클렌저입니다. 얼굴과 목에 미온수로 거품을 내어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풍부한 거품이 나서 남성분들 면도하실 때 shaving foam 크림 하시죠? 그 크림 대신으로 써도 되실 겁니다. 식물성 스쿠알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의 피지, 노폐물을 깨끗하게 세정해주고 각질 개선 효과도 함께 줍니다. 또한 검은콩 추출물이 피부를 더욱 생기있고 활력있게 도와줍니다. 부드럽게 클렌징할 수 있는 밀크 타입의 젠틀 밀크 클렌저입니다. 이 제품은 거품이 나지 않는 크림 형태입니다. 얼굴과 목 전체를 마사지하듯이 클렌징하면 되고요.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세안 후에 많이 당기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그런 분들, 건성 타입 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클렌저입니다. 젠틀 밀크 클렌저는 항산화력뿐만 아니라 락토바실러스와 콩 추출물이 피부의 수분 밸런스를 잡아주고 세라마이드 성분이 수분 증발을 막아주어 세안 후에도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기본 케어의 클렌징 단계였습니다. 네, 다음은 집중 케어 단계입니다. 피부 수분 밸런스를 지켜주고 피부 속부터 수분이 차오르도록 만들어진 퍼펙팅 토너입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클렌징 후에 피부결에 따라 얼굴, 목 전체에 바르거나 뿌려주시면 되는데요. 겹 벚나무 꽃 추출물과 작약뿌리 추출물이 하루 동안 지친 피부를 생기 있고 매끈하게 도와주며 향이 은은해서 저는 외출 시에 미스트처럼 수시로 뿌리고 다니는데요. 그렇게 했더니 피부도 더욱 윤기나게 해주고 마음도 평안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욱 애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제 피부 보이시죠? 반짝반짝합니다. 네, 다음은 눈가를 촉촉하게 해주고 탄력 있게 해주는 hydrating eye 에센스입니다. 매일 아침 저녁 토너 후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눈가 피부는 예민하고 얇아서 20대부터 가꿔주라고 하죠. 또한 손으로 바르면 흡수력이 떨어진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유사나는 센스 있게도 이것을 보완해서 어플리케이터로 마사지하듯이 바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보카도 오일과 은행잎 추출물이 민감한 피부를 더욱 활력 있게 해주며 특히나 실크나무로 알려진 자귀나무 껍질의 추출물을 함유하고 있어요. 이 자귀나무 껍질의 추출물은 눈가의 수분을 더욱 공급해주고 탄력 있게 해줍니다. 또한 신경을 안정시키고 붓기를 가라앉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며 많은 도움을 주는 식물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vitalizing 세럼입니다. 고농축 세럼으로 피부 속 수분과 탄력을 더해주는데요. 한번 써보신 분들은 뿅 반할 만큼 효과를 줍니다. 윤기 있는 피부는 물론 리프팅 효과까지 강력하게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vitalizing 세럼에는 기후변화에도 강한 생명력을 지닌 산자나무 오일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는 비타민C와 높은 항산화 성분을 지니고 있어서 비타민 나무 오일이라고 불립니다. 다음은 스킨케어의 마무리 단계에 발라주는 protecting day 로션입니다. 지성, 복합성 피부에 추천드리고요. 번들거림 없이 실키하게 피부에 밀착되어서 메이크업 전에 최상의 피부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항산화 성분뿐만 아니라 장미꽃 추출물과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수분 증발을 막아주고요. 더욱 생기 있는 피부로 유지시켜줍니다. 민감성 그리고 건성 피부 타입에 추천드리는 protective day 크림입니다. 검은콩, 쉐어버터, 말로우꽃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고요. 낮 동안에도 강력한 보습 성분이 피부를 촉촉하고 생기 있게 도와주고 번들거림 없이 편안한 피부 상태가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앞서 소개드린 데이 로션과 데이 크림은 자외선 차단제가 함께 들어있어 눈가를 피해서 얼굴, 목 전체에 발라주시면 외부로부터 좀 더 건강하게 피부를 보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에도 알 수 있듯이 데이는 아침에, 나이트는 저녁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Replenishing night gel은 밤에 집중 케어할 수 있는 수분크림입니다. 아카다미아씨 오일을 함유하고 있고요. 풍부한 보습력과 수분 증발을 차단해줍니다. 밤새도록 메마르지 않는 피부를 유지시켜주고요. 또한 끈적임이 전혀 없고 다음날 겉도는 느낌 없이 모두 흡수돼서 촉촉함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Replenishing Night 크림입니다. 네, 이 크림은 밤새 피부를 매끄럽고 윤기 있게 가꿔주는 영양 크림입니다. 노화 방지와 항산화력뿐만 아니라 세라마이드 진주가루가 함유되어 있어서 수분 증발을 차단하고 풍부한 아미노산 공급으로 더욱 피부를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얼루어 평가단에 무려 98%의 만족도를 받은 우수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어떠세요? 얼른 써보고 싶으시죠? 네, 이 진주의 효능은 동의보감에서도 나오는데요. 진주가루를 유즙에 섞어 바르면 검은 반점을 제거하며 얼굴을 윤기나게 해서 안색을 좋게 한다고 합니다. 또한 진주는 독성이 없어서 심신을 평안하게 하고 눈을 맑게 하고 종기를 다스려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나이트 크림에 함유된 진주가루가 진주의 핵심 성분 속의 아미노산과 펩타이드가 함유된 단백질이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를 보습 및 매끄럽게 개선시켜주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그 외에 집중 케어를 돕는 시트 마스크가 있고요. 이러한 순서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떠세요? 기억하기 쉬우시죠? 네, 다시 정리해드리면 클렌징 그리고 토너 후에 주 2회 정도 시트 마스크로 집중 케어 해주시고요. 아이 에센스부터 순서대로 사용해서 수분, 영양 케어를 해주신다면 보다 완벽하고 안전한 피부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다음은 흰색입니다. 이 흰색은 셀라비브의 신제품이자 야심작 화이트닝 미백 케어 제품입니다. 보다 투명하고 지금의 피부톤보다 밝게 피부를 케어하고 싶으시다면 이 세 가지 제품을 셀라비브 기본 케어 제품과 혼합하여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네, brightening dark spot corrector는 피부 표면의 색소 침착을 완화해주고 피부톤을 밝고 화사하게 가꿔줍니다. 토너 후에 아이 에센스 단계에서 함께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네, 저는 눈 밑에 약간의 기미가 있는데 이것을 꾸준히 사용했더니 기미가 희미해지더라고요. 한번 꾸준히 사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은 균일한 피부톤을 선사하는 미백 세럼입니다. Brightening Light Complexion 세럼인데요. 다양한 식물성 뿌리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고요. 피부를 더욱 생기 있고 매끄럽게 만들어주고요. 셀라비브의 세럼 단계에 함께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Brightening Luminous Moisture 크림은 묵직한 영양을 공급하여 피부의 보습과 영양을 동시에 작용하도록 피부 탄력은 물론 매끄러운 피부로 가꿔주는 영양크림입니다. 셀라비브의 기본 케어에 영양 공급을 하는 크림 단계에 마무리 단계에서 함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비드 화이트 시트 마스크는 미백 케어를 돕는 special care이며 집중 단계에서, 즉 마무리 단계에 주 2회 정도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brightening만 사용하실 때는 이러한 순서대로 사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네, 셀라비브와 brightening을 함께 사용하실 때는 보시는 그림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special care가 필요하다고 느껴지실 때는요, 피부 상태에 따라서 주 3회에서 5회 정도 집중 care를 추천드립니다. 네, 아름다움의 새로운 기준 셀라비브. 네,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는 명언이 생겼는데요. 셀라비브를 통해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 나이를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더, 더, 더 예뻐져서 만나요. 감사합니다.